씻으러 갑니다. 씻으러 왔습니다. 그리고 씻으면 애기처럼 거품놀이를 한다. 수건으로 덮은다. 애기같이 했다. 오! 재밌겠다. 야야, 얘들아, 우리 숨바꼭질하자. 그래 그래, 가위바위보. 얘가 술래가 됐다. 얘는 여기 못 찾은 데 갔다. 얘네들은 쉬운 곳에 갔다. 다 잡았다. 친구들이 왜 이렇게 안 오지? 똥 매려. 마지막 얘는 어디 있지? 그러게 말이야. 그러게. 아모, 아모, 어디 갔냐? 못 찾겠다, 깨구리. 근데 너무 못 참아. 으이, 모르겠다. 팬티들 똥 쌀 수밖에 없어. 그랬다. 얜 죽었다고 한다. 아, 얘들아, 안녕. 우리 집에 가자. 그래. 나 먼저 갈게. 응. 이제 나도 갈게. 알겠어. 아모, 아모, 나도 이제 갈게. 알겠어. 잘 가, 잘 가, 잘 가. 어디서 똥냄새나.